자, 시동 걸었어요. 그럼 여러분들 엄마 아빠 차 탄다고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제 놀러 가려고 아빠가 또는 엄마가 차에 시동을 걸었습니다. 바로 출발하나요?
아니요.
그럼 뭐 하죠?
예.
또는 예열을 할 수도 있고 또는 다른 가족이 탈 때까지 기다릴 수 있죠.
기다릴
맞아요? 그러면 그때 시동은 꺼져 있나요? 켜져 있나요?
꺼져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보세요. 이 스로틀이라는 건 자동차로 치면 아빠가 엑셀레이터, 악셀을 밟아야지만 열리는 거거든요. 어떻게 열리냐? 이렇게 열리는 거예요. 밟을수록 열리는 각도가 달라지는 거죠. 이건 지금 뭐죠? 속된 말로 후까시 주는 거죠.
매니저. 네.
알죠? 붕붕붕붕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어, 발로 지금 계속 후까시 주고 있는 거예요. 이러면 안 되겠죠. 그죠? 어, 원래는 아버지가 발을 떼고 있으면 여기는 어떻게 돼 있다? 닫혀 있습니다. 근데 엑셀을 누르면 누르는 각도만큼 얘도 열려서 들어오는 공기의 양을 증가시켜준다는 거예요.
열려요.
그죠? 근데 지금 예열 중이야.
네.
너희들 말대로. 그러면 이 스로틀이 움직여요? 안 움직여요?
안 움직여요.
안 움직이는데도 시동은, 엔진은 멈추지 않죠?
네.
왜 그럴까요?
일정하게 들어.
다른 통로를 통해서 뭘 계속 뿌려주고 있으니까. 연료. 그 통로가 바로 여기가 연료죠. 이렇게 이렇게 가서 이렇게 지금 뿌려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옆에 사이드. 흔히 말해서 우리가 말하는 무슨 밸브?
바이패스
그렇지, 바이패스 밸브죠. 이해되겠어요? 이렇게 되어 있는 이 장치를 뭐라고 한다? 완속장치. 이 영어는 어떻게 읽어야 되지?
아이.
아, 아이들. 그렇죠. 시스템이라고 읽으시면 되겠죠? 그래서 우리 한글로는 완속장치, 영어적 표현으로는 아이들 시스템, 이게 한글 표현으로도 될 수 있으니까 같이 체크해 주시고, 어떤 경우에는 보기에 그냥 영어 스펠링이 나와 있는 경우도 있으니까 체크 잘 해주시면 돼요. 알겠죠?
네.
자, 빈칸 채워볼까요? 주 노즐에서 연료가 분출될 수, 지금 봐봐. 여기 분출되고 있어요? 분출 안 되고 있어요?
안 되고 있어요.
그죠? 그러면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
없을 때.
정답. 없을 때에도 연료가 공급되어 정상적인 혼합가스를 만들어준다. 그러면 얘는 연료의 소모량이 많을까요? 적을까요?
적어요.
처음에는 적어요. 처음에는 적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 우리 아빠 차는 액냉식과 공냉식을 같이 쓰거든요.
그죠? 근데 액냉식은 냉각을 시킬 수 있는 한계가 정해져 있겠죠?
네.
맞습니까?
네.
그러면 지금 엔진은 계속 시간이 가면 갈수록 뜨거워질까요? 차가워질까요? 유지할까요?
뜨거워져요.
계속 뜨거워지겠죠? 맞습니까?
네.
그러면 엔진 입장에서는 뭐라 그럴까?
힘들어.
어, 그러니까 힘들어. 아, 나 뜨거워.
과열.
뜨거워.
폭발.
폭발하면 안 되지. 그러니까 엄마 차, 아빠 차를 시동 걸어놓고 한 시간, 두 시간 있는다고 해서 화재는 나진 않잖아요.
맞아요.
그러면 엔진은 어떻게 자기 스스로를 지킬까요?
꺼버려.
꺼지진 않죠.
내가
연료량을 조절해.
정답. 더욱더 많은 연료를 품게 되어 있습니다. 왜? 연료 자체의 온도는 차갑기 때문에. 연료를 냉각수처럼 쓰게 돼요. 이 말의 결론은 뭐다? 아무리 차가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있더라도 오히려 연료의 소모량은 움직일 때보다도 더 많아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엄마 아빠가 만약에 오 분 이상 출발하지 않고 시동만 걸고 있다 그러면 너희가 얘기해줘야 돼. 엄마, 자동차 엔진에는 기화기 카브레이터라는 게 있고 이 카브레이터 안에는 아이들 시스템이라는 게 있는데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음, 그럼 뭐라 그럴까? 아우, 이 새끼 잘 배웠다라고 하면서 차라도 한 대 사주실 수 있겠죠?
오, 얼마냐고.
근데 웃기게 야, 이 바보야, 우리 차는 전기차야 라고 하면 할 말이 없긴 하겠지. <laughs> 자, 여기 보세요. 이제 엑셀을 밟았어요. 그쵸?
네.
그러니까 여기 있던 바이패스 라인은 어떻게 되죠? 사용을 하지 않게 되죠?
네.
어, 이런 차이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시동 걸었고 가속 투입할 때까지 예열, 대기 시간도 갖췄었어요. 그쵸? 그럼 이제 어떻게 하죠? 우리는 출발을 합니다.
출발을.
출발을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아빠가 악셀을 밟으면 밟는 만큼 차가 더 빨리 나가죠? 그 말은 뭐야? 밟으면 밟는 만큼 많은 양의 공기와 많은 양의 연료를 섞어주고 있다라고 우리는 이해할 수 있겠죠. 맞습니까?
네.
음, 그걸 도와주는 장치를 뭐라고 한다? 이코너마이져 장치라고 한다. 빈칸 채워볼게요. 기관의 출력이 일반적인 순항 출력보다 큰 출력일 때, 그러니까 아버지가 조금 세게 밟고 있는 거예요. 빨리 가려고. 어떠한 혼합비를 만들어주기 위해?
농후.
그렇지, 농후.
추가적인 충분한 무엇을 공급해주는?
연료.
연료를 공급해주는 장치이다. 이 장치를 고출력 장치라고도 한다. 그쵸? 일반적인 순항 출력보다 더 높은 출력을 만들어준다 그랬으니까 우리는 뭐라고 할 수 있다? 고출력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코노마이저 니들은 여기 체크해 볼게요. 이코노마이저 니들은 누구와 연결되어 있다?
네.
스로틀 밸브. 그림 한번 볼게요. 체크하고. 이쪽에 스로틀 밸브죠?
네.
그리고 여기가 이코노마이저 니들이죠? 서로 지금 기계로 연결되어 있죠? 스로틀 밸브가 열리면 열리는 각도만큼 얘도 올라가겠지? 그러면 여기 니들 끝에 있는 팁 부분의 공간은 좁아질까요? 넓어질까요?
어.
구멍이 열리겠죠? 그러면 추가적인 연료가 같이 뿜어지겠죠? 이해됩니까 이제? 스로틀 밸브의 어떤 각도 이상으로, 그러니까 순항 출력 이상이라고 했으니까 적정 각도 이상에 대한 더 큰 각도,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죠? 하지만 시험에서는 절대로 몇 도 이상이냐고 묻진 않습니다. 왜? 엔진마다 다르니까. 세팅법에 따라 다르니까. 그렇죠?
그러면은 이코노마이저 그러면 이제 고출력을 낼 때 좀 더 연료를 더 분산해서
음. 그렇죠. 추가적인 연료를 공급해준다라고 쉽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코노마이저 니들이 열린다, 닫힌다?
열린다.
그렇지, 열린다. 당연히 열리니까 더 많은 연료가 공급이 될 것이고, 더 많은 연료가 공급이 되니까 농후해질 것이고, 농후한 상태에서 불을 붙이니까 내는 힘 또한 증가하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기관은 외울 필요가 없고요. 기계가 순서대로 움직이면 결과는 정해져 있습니다. 정비사는 그 결과를 유지할 수 있게만 계속 점검하고 정비하고 교체해 주시면 되는 것 뿐이에요. 알겠죠? 근데 우리는 왜 이렇게 배워야 되느냐? 증상을 파악할 줄 알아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기관 기능사 이제 씨비티 준비하다 보면 이러이러한 경우가 있다. 우리는 어디가 고장났다라고 의심을 해야 되느냐, 이런 문제도 간혹가다 나옵니다. 그건 책에 안 나와요. 우리가 배웠던 지식을 다 끌어모아서 생각을 해봐야 돼요. 우리 유튜브나 이런 데 보면 그런 거 있잖아. 명장 있잖아. 자동차 정비 명장. 이분들은 뭐만 듣고도 소리만 듣고도 찾는다라는 게 다 경험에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그런 거죠.
소리.
그래서 원래 기계를 만지는 사람은 당연히 경력을 더 중시해 주는 게 그런 거예요. 책에 나오지 않는 걸 알 수 있는 건 뭐밖에 없으니까. 경험에서밖에 없으니까.
자, 이번에는, 이번에는 아빠가 쭉 밟다가, 쭉 밟다가 옆에 있는 차가 끼어들게 하려고 그러네. 아빠가 그 공간을 내줘, 안 내줘?
안 내줘요.
그러면 안 돼. 그 얼마나 빨리 간다고 양보 한번 하면 되지. 그러면 안 된다. 아버지, 그럼 네가 뭐라 그래야 돼?
천천히 가.
어, 아버지, 뭐 좀 빨리 가려고 그러세요. 어?
야매로.
또 꺼버려요.
천천히 가야지. 시동, 운행 중에는 시동이 안 꺼진다. 아시겠죠? 한 예로, 선생님, 결, 결혼하기 전에 지금 와이프랑 연애할 때 와이프 친구들과 같이 에버랜드에서 만나기로 했어. 에버랜드에 보니까 그게 있더만, 그 뭐야, 에버랜드 그 약간 동산 같은 꼭대기에 텐트 같은 게 있어가지고 그걸 뭐라고 하, 글램핑장을 또 빌려주더라고. 에버랜드 안에서도. 어, 예약을 해갖고 갔어. 갔는데 초행길이니까, 그때는 막 내비가 좋은 것도 아니고 초행길이니까 갔는데 난임길이 세 개가 나오는 거야. 세 개. 그래갖고 어, 어떡하지 어떡하지? 모를 땐 뭐 하라고?
물어봐요.
야씨, 고속도로에서 어떻게 물어보지? 모를 땐 직진이야. 운전할 땐 그냥 일반적으로 직진이야. 직진을 했어. 그러니까 내비가 뭐래?
비행 잘 맞.
잘못된 경로입니다. 경로는 제 탐색하겠습니다. 그러면서 사십 분이 늘어났네? 민망하고 운전하는 사람 입장에서 짜증이 나잖아. 그래서 아, 막 짜증난다고 막 짜증을 냈어. 와이프한테 말고 내 스스로한테. 어, 아씨 이게 뭐지? 그러면서 막, 막 핸들 막 치고 막. 그러니까 그때 집사람이 뭐라 그래? 딱 그 말 한마디에 어, 이 사람 괜찮다라고 느낀 게 뭐였느냐? 뭐라 그랬을까?
진정해.
그럴 수 있지.
그건 다 아는 말이야.
그럴 때일수록 천천히 가라고.
아니.
아, 참 끼워주지.
괜찮아. 나랑 더 드라이브하고 나랑 더 데이트한다고 생각하면 되잖아. 그 말을 딱 듣고, 어? 어, 나는 왜 저렇게 생각을 못했지? 왜 나는 목적지에 빨리 가려고만 했지? 내가 좋아하는 사람과 사랑하는 사람과 같이 있다면 어딜 가더라도 여행이고 무엇을 먹어도 맛있을 텐데. 그런 느낌이죠. 그래서 아, 선생님은 진짜 솔직히 지금 집사람한테 또 아직도 뭔가를 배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연애를 할 때 뭐 여러 가지 기준이 있지만 그 중에 하나는 또 나도 무언가를 이 사람한테 배울 수 있는 거를 찾아보는 게 더 좋은 연인관계가 되지 않을까, 아, 이렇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갈게요. 차가 들어오려고 하니까 양보를 안 하기 위해서 아빠는 어떻게 해요? 순간적으로 엑셀을 왕 밟죠.
밟아요.
맞아요? 그때 여러분들 전기차 말고 오토, 오토잖아 요즘에 다. 그때 뭔가 좀 이상하지 않니? 그러니까 아빠 차가 막 그랜저나 막 그 이큐 구백 막 이런 완전 오천만 원 넘는 세단은 이런 경우는 없는데 일반적인 그랜저나 케이 파이브 같은 경우에는 이런 경우가 있는데 혹시 느껴본 사람? 아빠가 악셀을 갑자기 밟는데도 차가 바로 나가는 거 아니야.
네.
어떤, 어떻게 한 다음에 힘을 내죠?
천천히 밟은 다음에. 뒤로 한번
와, 그치? 그치? 근데 그걸 느낌 말고 혹시 계기판을 본 적 있나? 아니면 소리로?
이렇게
오, 맞아. 이게 뭐야? 나는 분명히 고속주행이기 때문에 육 단으로 가고 있었는데 순간 엑셀을 밟아버리면 단수가 오 단으로 내려가 버립니다. 그 다음에 농후한 혼합기로 빵 때려주니까 움찔했다가 팍 튀어나가는 거거든요. 왜? 단수가 내려가고 많은 공기가 들어오니까 좀 더 진한 연료를 넣어주려고 하는 거란 말이지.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게 바로 뭐다? 가속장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말은 뭐야? 일반적인, 아니, 한번 빈칸 한번 채워보면서 얘기하죠. 기관의 출력을 어떻게 증가시켜? 빨리, 갑자기, 급하게, 급작스럽게. 스로틀 밸브를 열어. 어떻게 열어? 갑자기. 기관을 가속시킬 때 발생한다. 가속 순간에 많은 양의 공기양과 어떤 양의 연료가.
몽
얘들아 봐봐. 기계가 있어. 기계가 있어. 연료는 어디서부터 와야 되죠?
탱크.
탱크에서부터. 누구를 거쳐서?
내가
펌프를 거쳐서. 그런 다음에 각각의 매니폴드를 통해서 가야 되죠.
네.
그죠? 하지만 공기는 그냥 훅 들어오지 않아요. 그러니까 공기와 연료 사이에 뭐가 발생할까요?
차.
그렇지, 무슨 차?
시간차.
시간차가 발생하겠죠. 맞습니까? 맞니 얘들아?
네.
그래서 니네 차, 아빠 차들이 어떻게 된다고? 한 템포 쉬었다가 쏘는 거예요. 시간차가 생기기 때문에. 그런데 내가 아까 말했던 비싼 차들 있잖아. 비싼 차라는 건 이제 삼 점 영이나 삼 점 오 같은 세단 큰 거 있죠. 흔히 말해서 뭐 회장님 차 막 이런 거. 걔네들은 그런 게 없습니다. 왜? 어차피 연료를 팔팔팔팔 쏟아붓고 있기 때문에 큰 차이가 없어요. 그런 차들은. 그죠? 연료량과 뭐가 발생한다? 차이가 발생한다. 차이. 무슨 차이? 시간 차이.
시간 차이.
뭐야? 실린더 안에 갑자기 공기가 확 많아졌어. 순간적으로. 그런데 연료가 거기에 밑바탕이 안 되네? 맞아요? 그러면 차는 어떻게 될까?
네.
순간적으로 출력이 살짝 떨어지겠지.
저하. 네.
하지만 이제 펌프를 통해서 제대로 분사되면 그때부터는 어떻게 될까? 폭발력이 갑자기 증가하겠죠?
강.
그게 여러분들 자동차였다 이거예요. 근데 비행기는 하늘에서 그러면 안 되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많은 양의 공기가 들어왔으니까 순간적으로 많은 양의 연료를 어떻게 하자? 분사시켜주자. 자, 그러면 연료를 어떻게 분사시켜야 돼?
강제로.
강제로. 기다릴 시간이 없어. 기다릴 시간이 없으니까 어떻게 뿌린다?
강제.
강제로. 그래서 적당한 혼합가스가 유지될 수 있도록 한다. 유지될 수 있도록 한다. 이코노마이저하고 가속장치하고 어떤 단어 가지고 나눌 수 있을까? 가속? 얘도 가속. 가속. 어떤 기준으로 우리가 기준을 잡으면 될까? 시간차?
강제.
강제?
연료 공기?
어? 빨리. 빨리 증가시켜. 빨리라는 단어가 시험 문제에 나올 수 있다는 거. 그리고 기계적인 성능으로 봤을 때는 무슨 차가 생기기 때문에 누구와 누구와의 시간차?
시간차. 연료와 공기.
공기와 연료량에 공급되는 시간 차이를 우리는 보상해주기 위해서 연료를 어떻게 분사시킨다? 그렇지, 강제적으로. 어? 그러면 얘들아, 강제적으로 연료를 분사시킨다라는 거, 강제로 힘을 더 실어준다라는 거잖아. 그럼 우리는 뭐가 있어야 될까? 별도의 어떤 장치?
장치. 동력장치.
동력장치. 어떤 동력? 연료의 힘을 만들어주는 장치. 그걸 우리는 뭐라고 하면 되죠? 우리는 그걸 뭐라고 하면 되죠? 어, 펌프. 추가적인 무슨 펌프?
연료?
추가적인 소형 연료 펌프를 따로 갖고 있어요.
그럼 두 개인 거예요, 그럼 연료 펌프가?
주 연료 펌프가 있고요. 그리고 나중에 배우겠지만 부스터 펌프라는 것도 있고요. 얘는 이제 가속장치에 들어가는 또 다른 추가적인 펌프. 얘는 옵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하지만 주연료 펌프와 부스터 펌프는 필수예요. 그게 왜 그런지는 나중에 연료계통 배울 때 배울 거예요. 됐니 얘들아?
네,
자, 이거 한번 볼까요? 에이엠씨. 시험에 자주 나와요. 약어로.
공기가
에이엠씨.
공격이 달려.
과급기가 없어요. 알았죠? 기본적으로는 옵션이니까.
그냥 잠시만요.
자, 과급기가 없습니다. 비행기가 높은 고도로 올라갔어요. 맞니?
네.
맞니 얘들아?
네.
어, 그러면 외부의 기압은 낮아져요? 높아져요?
높아져요.
낮아지죠? 외부 기압은. 맞습니까? 어. 근데 기압이 낮아진다라는 건 공기의 양이 적어진다라는 건데, 연료 펌프는 그걸 느낀다, 못 느낀다?
못 느껴요.
못 느껴요, 펌프는. 그러면 펌프는 어떻게 할까요? 계속 똑같은 양을 넣어주지만 공기의 양이 줄어드니까 저절로 무슨 혼합비가 될까?
연료의 양은 일정하지만 공기가 자꾸 작아지고 있어요. 농후한 혼합비가 되겠죠?
너무하지.
그럼 무슨 일이 생겨요? 엔진이 과열이 될 수도 있고 knocking이 생길 수도 있고 또는 연료 소모가 많아질 수도 있겠죠.
많아져.
그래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잘 배우진 않았지만 일반적인 순항일 때는 순항, 순항이 뭐야? 크루즈. 가장 적은 연료로 가장 멀리 날아가는 걸 순항이라고 한단 말이에요. 그때는 농후가 좋을까 희박이 좋을까?
희박.
희박이 좋겠죠. 그건 다음에 다시 정리드릴게요. 참고로 알고 계시고. 자, 그러면 여기 체크해 주세요. Bellows. 지난번 장비 기능사 할 때 쌤이 bellows라고 하는 공함에 대해서 대화를 한번 해봤어요. 공함. 뭐죠, 공함? 속이 비어져 있는 거. 풍선인데 고무로 만든 풍선이 아니라 뭘로 만든 풍선이라 생각해라? 금속으로 만들어진 풍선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즉 이게 다 bellows거든요. 요렇게 생긴 게 틀이. 여기 안에는 지상에서 만들어진 몇 기압? 일 기압이 들어가 있어요. 일 에이티엠. 하지만 외부에 있는 기압은 고도가 증가할수록 어떻게 된다 그랬죠?
낮아진다고 했죠.
낮아진다 그랬죠? 그러면 이 bellows라고 하는 이 풍선은 부풀까요? 수축할까요?
뚫어요.
부풀겠죠? 맞아?
네.
그러면 여기 밑에 있는 이 니들은 올라갈까요? 그대로일까요? 내려올까요?
내려가요.
그렇죠. 내려오겠죠. 그러면 이쪽으로 흐르던 연료가 흐르는 양이 어떻게 될까요?
적어져요.
줄어들겠죠. 그럼 끝났네. 들어오는 공기의 양이 적으니까 흐르는 연료의 양도 적어지게 만들어주는 장치가 바로 뭐다?
적어진다.
자동 혼합비 조절 장치. 영어로는 에이엠씨라고 한다고 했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자, 여기 체크 한번 할게요. 리치라고 되어 있죠? 얘를 농후, 린이라고 되어 있는 건 희박. Sea level, 이게 뭐야? 해수면. 해수면에서는 농후하게 만들어야 돼. 왜? 공기가 많으니까. 하지만 몇 피트? 이만 피트가 올라가면 공기가 희박하니까 연료에 흐르는 양도 희박 혼합비로 맞춰야 돼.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이 기계적 장치는. 그러니까 얘는 사람이 따로 조절할 필요가 없죠.
없어요.
자, 빈칸 채워보자. 고도 변화에 따라, 그렇지.
자동적으로, 자동으로 혼합비가 조정되는 장치이다. 요거 중가시.
용.
그렇지. 용혼합비가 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함이다. 또한, 이거 오타. 또한 조종 밸브는 대기로 통하는 벨로우즈에 의해 작동되므로 연료 흐름은 대기 압력에 비례한다. 즉, 대기의 압력이 낮으면 연료에 흐르는 양도 낮아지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대기압이 감소하면 벨로우즈가 뭐하여? 외부의 압력, 어?
내려가. 내려가요.
외부, 어, 그렇지.
부풀어.
외부의 압력이 내려가면 금속으로 만들어진 풍선, 벨로우즈는 부풀겠죠.
팽창.
그렇지. 팽창하여 연료실의 통기 구멍을, 그렇지.
이.
야, 니네 국어 잘한다. 그래서 연료실 압력이 감소하게 되고 방출 노즐로부터의 연료 흐름이,
적어진다.
그렇지, 감소한다. 우리 지금 뭐만 갖고 얘기하는데 니네 다 맞추고 있지?
그림.
그림. 그게 왜 가능하다? 기계니까. 기계니까. 왜? 기계는 어떤 목적을 가지고 처음부터 만들었다고 했죠?
네.
우리는 왜 그 목적을 달성해야 되는지만 알면 된다 이거예요. 맞니?
네.
근데 너희가 이걸 집에 가서 하려 그러면 힘들어요.
힘들죠.
힘들어요. 그래도 교과서만 갖고도 부족하기 때문에. 왜냐하면 지금 보는 이런 여러 가지 사진이 교과서에 없는 것들도 있잖아. 너희들 이해를 돕기 위해서. 됐니 얘들아? 자, 이번에는 여기를 이렇게 한번 나눠야 돼요. 이렇게. 지금까지는 뭐에 대해서 배웠느냐? float식 기화기에 대해서 배웠어요. 뭐라고요? float식 기화기. 왜? 가장 먼저 만들었고 가장 흔하게 썼었으니까. 근데 걔의 단점이 뭘까?
어, 회전, 아, 그러니까 방향을
걔의 단점. 맞아, 맞아, 맞아. 말 그대로 연료 탱크 안에 연료를 채워서 그 높이를 조절하다 보니까 그 탱크 자체가 흔들리거나 자세 변화가 생기면 float라는 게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할 수 있겠죠? 맞아요?
네.
근데 그걸로만 써도 되는데 시대적으로 무슨 일이 생겼냐?
이 차 세계대전이 발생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전투기들이 나오기 시작했고, 전투기들은 적군의 총과 포탄을 피하기 위해서 자세를 빠르게 움직였겠죠. 그러다 보니까 엔진이 자꾸 꺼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무슨 고민을 해야 될까? 자세에 영향을 받지 않는 기화기를 만들어 보자 라고 해서 만들어진 게 무슨 식 기화기? 압력형 기화기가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여기 그림 한번 보세요. Float 있나요? Float. 이거 붕붕 뜨는 거 있어요? 없어요? 없죠? 없죠? 아니, 기본 베이스는 똑같아. 들어오는 공기의 양이 많으면 뿜어지는 뭐도 많아야 된다? 연료의 양도 많아야 된다. 그럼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들어오는 공기의 양이 많다라는 건 그만큼 나를 미는 압력이 많다라는 거 아니야?
네.
그지? 그래서 얘 이름을 뭐라고 불렀다? 압력식 기화기라고 부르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자, 빈칸 한번 채워볼게요. 공기가 기화기를 거쳐 엔진어, 엔진에 들어갈 때 벤투리에서 압력이 감소하기 때문에, 그건 이제 다 이해를 하시나요? 여기? 여기 부분?
네.
압, 속도는 증가하고 압력은
증가해요. 낮아져요.
감소하죠? 자, 여기 보세요. 여기 있는 여기 파란색 막 보이시죠? 요거.
네.
요거 내가 방금 빨간색으로 줄친 거 보이세요? 요거? 여기 부분?
네. 네.
여기 부분을 뭐라고 하느냐? 다이어프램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금속 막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막. 얘는 부풀기도 하고 작아지기도 하고 밀릴 수도 있고 당길 수도 있고 요런 말랑말랑한 막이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알겠니 얘들아?
네.
자, 왼쪽과 오른쪽이 있습니다. 왼쪽과 오른쪽. 지금 오른쪽 같은 경우에는 벤추리 목 부분에 있는 공기 압력이 이렇게 채워지겠죠. 높을까 낮을까?
압력이요.
압력이니까 낮겠지.
네.
그치? 근데 여기를 벗어나는 순간 원래의 압력으로 되돌아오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쪽 부분의 압력은 어떨까요?
아니다.
맞아요. 높아져. 즉 왼쪽 부분의 압력이 높아지기 때문에 이 다이아프램이라고 하는 이 막을 당길까요? 유지할까요? 밀까요?
밀어요.
그렇지, 밀겠지.
밀었어요. 밀면 여기 있는 이 포핏 밸브는 열릴까요? 유지할까요? 닫힐까요?
열려요.
열리겠죠? 잘했어. 그러면 이 열린 연료는 이렇게 해서 또 많이 더 뿜어지겠죠? 맞습니까? 맞아요. 이거를 압력 분사식 기화기다 라고 하는 거예요. 한번 채워볼게요. 다이아프램 오른쪽의 압력이
낮아진다.
그렇지, 낮아진다. 그래서 다이아프램은 오른쪽으로 움직여 연료 밸브를 맞아요, 열어준다.
열어준다.
그때 엔진 구동 펌프에 의한 압력이 연료를 열려있는 밸브를 통해 공기 흐름 속으로 연료를 분사시켜 분사 노즐로 가도록 힘을 가해줍니다. 연료 밸브가 열리는 간격은 다이어프램에 작용하는 두 개의 정답 압력 차이. 이러한 압력 차이는 기화기를 통과하는 공기 유량에 그렇죠, 비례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공기 흐름이 연료 분사에 무엇을 결정하게 됩니다. 썩는 정답 비율을 결정합니다.
비율?
됐나요? 네. 됐습니까?
네. 네.
이게 단순, 최대한 심플하게 그린 거. 여러분들 교과서에 나오는 건 이거예요.
오,
조금 더 상세하고 여러 가지들이 좀 더 추가되고 있죠? 맞니? 네. 요거는 색칠하면서 공부하셔야 되기 때문에 다음 시간에, 다음 시간 사 교시에 요거 할 거예요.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형광펜 좀 준비하시면 좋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